초등학교에 교대생이 투입돼서 담임교사 수업을 돕는 제도가 대구에서 시행되고 있습니다. 올해로 2년째를 맞았는데요. 교대생과 담임교사 모두 만족도가 높다고 합니다. 취재에 양관희 기자입니다.
대구 달서구 덕인초등학교 3학년 교실에서 사회 수업이 한창입니다. 교실 한쪽에서 학습 보조 강사가 아이들 공부를 돕습니다. 보조 강사는 대구교육대학교 2학년 학생으로 매주 금요일 3시간씩 담임교사를 도와 학습이 부진하거나 학교 생활을 힘들어하는 아이를 지도합니다.
학교에서 단순하게 이제 어떻게 가르치는 게 어떻게 가르쳐야 된다라고 이론적으로 배우는 것보다는 이제 아이들한테 직접 다가서 가지고 설명해주면서 몸으로 겪는 게 되게 좋았던 것 같고.
올해는 대구 교대생 380여 명이 초등학교 120곳에서 학습 보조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교대생이 수업을 참관만 했지만 이제는 직접 수업을 돕는 겁니다. 교대생은 1학년 2학기와 2학년 1학기 30시간씩 학습 보조 강사로 수업을 지원합니다.
교사들은 지원을 받아 보니까 학령이나 또 아이들이 학교 생활 적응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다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십니다.
지난해 학습 보조 강사제를 처음 해본 결과 수학 수업에서 가장 효과가 컸고 교대생과 담임교사 모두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학습 보조 강사제가 수업 분위기는 밝게 만들고 교대생에게는 수업을 직접 해보는 기회를 주면서 일석이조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MBC 뉴스 양관희입니다.